안녕하십니까, 경대승입니다. 2022년 4월 15일 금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좀 아쉬운 면도 있지만 분명히 성과도 있었는데 그 성과를 바탕으로 이번 주 정말 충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금요 경마부터 달려갑니다. 금, 토, 일 3일간 경마 정말 제대로 풀어내서 경대승의 경마와 함께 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 돈 제대로 배당 좋게 받아내드리는 경마 만들어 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승부경주는 제주는 4경주입니다. 그리고 부산은 6경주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 제주 4경주 그리고 부산 6경주 경대승의 승부경주 함께 해주십시오. 좋은 마권 돈 환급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자, 1경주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전 11시에 펼쳐지는 제주 제1경주입니다. 배팅의 축을 5번마 세세상 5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불량주로 그때 뭐 완전히 앞도 잘 안 보여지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액면에서는 조금 뭐 덜 인정을 하겠지만 흐름상 넘어가는 탄력이 나와주는 그런 흐름 전개 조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5번마 태세상 5번을 배팅의 축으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이 1번 꿈의 선물, 3번 신의공주, 9번 동백미인의 세 마리 말입니다. 제주 쪼랑말 6등급 뭐 검증이 필요한 그런 조건인데 4세마 1번과 3번 두 마리 말은 흐름 전개 구도에서 조금은 눈에 보여지고요. 쉬다 나온 9번 같은 경우는 내용이 좋아서 직선 강공 한 발 도전을 노릴 정도는 된다라고 읽혀지는 그런 경기된 조건입니다. 자, 반대로 조금 불안하게 보고 있는 말이 1번 꿈의 선물, 7번 청부사, 8번 대성공의 세 마리 말인데 1번 같은 경우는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발주 능력, 스타트 능력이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 덜 보는 측면도 있고요. 쉬다 나온 7번은 2번이 아니고 좀 더 검증이 필요한 그런 조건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요. 8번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에서 좋은 끝걸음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그 올라오는 타이밍은 조금 불안함도 있다라고 읽혀지는 그런 경기단 조건 흐름입니다. 자, 짧은 800m 거리로 펼쳐지는 제주 1경주는 넘어가 이길 수 있다라고 보면서 5번마 태세상, 자, 5번에 붙여서 제주 1경주 돈 먹고 오늘 경마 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주 제2경주입니다. 5등급의 고만고만한 말들 한판 접전 흐름인데 1번마 불사용사, 그래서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3월달에는 직선 경쟁력 발휘를 했는데 4월달에는 10번 게이트 외곽 게이트에서 초반에는 의지를 보였는데 한 발주 한 200m 지점부터는 조금은 후미권으로 밀려났고 쳤는데 딱 거기까지만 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원게이트에 잘 잡아서 뭐 선입 3번 작은 별이 치기 때문에 선입 후 직선에서 밀어붙여 이길 수 있는 흐름, 전개 조건이 너무너무 유리진 경쟁 조건 1번마 불사용사, 1번 불사용사를 배팅에 추후로 대놓고 구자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900m 긴 거리 경주를 보면서 직선 경쟁력 발휘를 할 수 있는 세 마리 말을 꼽아냈는데 2번 불사의 여신, 4번 파워포인트, 5번 황해장사의 세 마리가 조금 더 보여집니다. 공희 발주 능력도 조금 떨어지지 않고요. 900m 거리이기 때문에 직선 경쟁력 발휘는 못지않게 해낼 수 있다라고 보면서 2번, 4번, 5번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미있게 보고 있고, 반대로 3번 작은별, 7번 신화역을, 8번 금란지교의 세 마리는 악재, 경주 단점이 더 보여지더라고요. 쉬다 나온 3번 같은 경우는 스타트에서는 가장 앞서 있는데 워낙에 뒷심 관점에서 필요한 말로 보여지고요. 승훈마 7번은 흐름 분리, 쉬다 나온 8번 역시 흐름 분리, 그런 점들을 세게 주목하고 읽을 수 있는 그런 경기단 조건 흐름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최적 전개를 통해서 직선에서 이길 수 있는 흐름, 전개 조건을 세게 볼. 자, 1번마 불사용사 1번에 붙여서 제주 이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1경주입니다. 부산거 정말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마권으로 한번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조금 덜 팔리겠는데 신마 9번 레드퀸 9번을 봅니다. 따라가는 2번, 3번, 4번을 7번 그레이로드와 8번 원더풀 큐티가 치는데 1200거리라 하더라도 밀어붙여 넘어가서 이겨버리는 노림수를 세게 주목합니다. 말관리도 잘 해놨기 때문에 1200거리에 노릴 수 있다라고 보면서 9번 레드퀸 신마 9번을 배팅에 축으로 대놓고 후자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9번에 붙여서 잘 보고 있는 말이 2번 서부특급, 3번 골드스위트, 4번 정든로의 2, 3, 4 세 마리 말인데 팔리는 2번은 그 액면만큼 뭐 불량주이기 때문에 좀 덜 보겠지만 액면만큼 보겠고요. 3번 역시 흐름에서 나쁘지 않고 4번 같은 경우는 패출혈 재검마인데 말은 그렇게 이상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2번, 3번, 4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고, 자, 반대로 2번 서부특급, 7번 그레이룰즈, 8번 원더풀 큐티의 요 세 마리는 불안함도 있습니다. 2번은 팔리겠는데 뒷심이 긋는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7번과 8번 요 두 마리 말은 앞선은 가능하겠지만 뒷심이 워낙에 검증이 필요한 그런 조건, 흐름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1200거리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말도 이상 없더라고요. 쭉 뻗어 직선에서 해볼 수 있다라고 보고 들어갈 각오에 신마 9번마 레드퀸 9번에 붙여서 부산 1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제3경주입니다. 한라마 경주인데 1000m로 거리가 늘었지만 단독 댕입니다. 댕 나가서 꽂을 수 있다라고 보고 들어갈 3번마 통쾌, 3번 통쾌를 쌍식 머리까지 놓고 작권을 때려주십시오. 거기에 말들이 뒷심 검증이 필요한 경주된 조건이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버틸 수 있다라고 봅니다. 3번 통쾌, 3번 통쾌를 배팅에 추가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이 1번 얼룩시나, 4번 메테오, 6번 탐라별 세 마리를 좀 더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스타트 발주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을지 모르겠지만 1000m 긴 거리 경주에 직선 밀어붙여 이겨내는 노림수를 주목합니다. 1번, 4번, 6번 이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2번 우리세상, 5번 백서양, 9번 창출 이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팔리는 2번도 별게 없더라고요. 자, 5번은 스타트는 되지만 뒷심 검증은 정말 필요한 조건이고요. 9번 창출 같은 경우는 뒷심은 있을지 몰라도 9번 게이트가 절대로 만만치 않다라고 읽혀지기 때문입니다. 1000m 긴 거리 경주라 하더라도 직선에서 버틴다, 아슬아슬하게 버틸 수 있다라고 보면서 3번마 통쾌 3번에 붙여서 제주 3경주 돈 제대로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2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더구나 1300거리 1번 원더풀 파일을 뺀 나머지 말들은 전부 다 고만고만합니다. 1번마 원더풀 파일, 앞말로 54km 밴드가 약간 버겁지만 편성상 흐름상 뭐 넘어가서 이겨내는 전개 조건이 너무너무 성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1번마 원더풀 파일 직전에서도 외곽을 크게 잡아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뒷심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원게이트까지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된다. 1번 원더풀 파일을 쌍식 머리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본 말이 2, 3, 4 세 마리 말입니다. 2번 애톰파워, 3번 스페셜 팩트, 4번 윈스팅, 2, 3, 4 요 세 마리를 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1300 긴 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4코너 이후 직선 강공에 대한 노림을 주목하면서 2번, 3번, 4번 요 세 마리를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조금 불안함도 있는 말이 2번, 5번, 6번 요 세 마리 말입니다. 자, 5번, 6번 같은 경우는 스타트 발주 능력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뒷심 검증 1300거리에 뒷심 검증이 필요한 경주마로 읽혀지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좋은 점도 있지만 스타트가 불안한 점도 있다라고 읽혀지기 때문에 2번, 5번, 6번 요 세 마리는 불안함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쌍축에 대한 믿음감까지 갖고 들어갑니다. 54km이긴 하지만 극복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암말 1번마 원더풀 파일. 자, 1번에 붙여서 부산 이경주 돈 환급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제4경주다. 요게 오늘 저 경대승의 승부경주입니다. 제주 승부경주는 바로 이 경주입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배당으로 갈 겁니다. 팔리는 6번, 10번 요런 말 아닙니다. 배당으로 갑니다. 정말 배당으로 갑니다. 1000m 긴 경주에 직선에서 쳐서 이긴다 라는 강한 자신감, 믿음감을 갖고 돌아오는 쌍축에 붙여서 자, 50배 이상을 봅니다. 쌍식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건 50배 이상을 봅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꼭 함께해 주십시오. 제주 4경주 배당으로 승부수를 던져들어서 돈 크게 제대로 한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오후 1시 45분에 펼쳐지는 경대승의 배당 승경주 제주 4경주 경대승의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제3경주입니다. 배팅의 축을 9번마 글로벌 최고 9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직전에는 4코너까지는 이것 봐라 없네 했는데 막판에 치는 직선에서 치는 탄력을 보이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마방에서 이 김혜성 기수를 불러태워서 김혜성 기수가 초반 발주부터 집중해서 직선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읽혀지는 경기다 흐름 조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9번 글로벌 최고, 9번 글로벌 최고를 쌍식 머리까지 놓고요. 자, 재밌게 보고 있는 말이 1번 연승글로리, 4번 블루캡틴, 8번 스피드 마스터의 요 세 마리 말입니다. 야, 8번 같은 경우는 직전에 좋았다가 4코로 돌자마자 확 낙마해버렸는데, 그 점에 대한 아쉬움. 재검 때 보니까 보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1번과 4번 이 두 마리 말은 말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직선 강공으로 이겨내는 노림수, 그 흐름, 그 노림수까지 주목할 1번 연등글로리, 4번 블루캡틴, 8번 스피드마스터, 1번, 4번, 8번을 재밌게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팔리는 5번 원더풀 리얼티, 7번 원더풀 보브캣, 10번 퀸즈대로의 5번, 7번, 10번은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5번도 그렇고 7번도 그렇고 썩 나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요. 10번 역시 거리 내에서 강공도전은 필연인데 썩 나아 보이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 않냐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1300거리에 이번에는 서둘러부터 직선에서 넘어가는 전개 조건이 분명히 읽혀진다라고 보도록 하고요. 9번 글로벌 최고 9번에 붙여서 배당 좋게 부산 3경주 돈 환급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제주 제5경주입니다. 쌍축은 9번 백호 위너 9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3전 3승 뭐 6군, 5군, 4군 뭐 문제없는데 앞도 있고 뒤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9번 게이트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강우성 기수 58.5km를 하지만 좀 서둘러 붙어서 직선에서 이겨내는 노림수를 주목할 수 있다. 제가 봤을 때 꺾일 때까지는 따라가야 되는 그런 어떤 근성 있는 말로 보여지더라고요. 9번 백호 위너 9번을 쌍식 머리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자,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이 2번 중문신화, 3번 햇살 언덕, 8번 광개토 대왕의 요 세 마리 말인데 2번과 8번 요 두 마리 말은 승군전에 도전하는데 1000m라 하더라도 거리 경쟁력, 직선 경쟁력이 있는 말이고요. 3번 같은 경우는 내용이 좋아서 이거는 칠 수 있다라고 읽혀지는 그런 경기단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2번, 3번, 8번 요 세 마리 말을 재밌게 보고 있고요. 반대로 4번 달빛이나 7번 한백여걸, 10번 시긴티의 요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7번 같은 경우는 스타트 발주 능력은 있겠지만 거리가 검증이 필요하고요. 4번과 10번 둘 다 팔리겠지만 흐름 전개 불리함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추입 타이밍은 조금 불안하지 않냐라고 읽혀지기 때문입니다. 자, 제주 5경주는 쌍축에 대한 믿음감을 세게 갖고 들어가면서 9번 백호 위너 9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제주 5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부산 제4경주입니다. 혼전도는 있지만 배팅의 축을 8번마 메이저포스 8번으로 놓고 때리고 들어갑니다. 직전 경주 좋은 막판 끝걸음을 보여줬는데 1400 거리 경주에 설사 스타트 발주 능력은 있겠지만 직선 치는 탄력 발휘 노림수를 주목하면서 8번 메이저 포스 8번을 쌍식 머리까지 놓고 갑니다. 자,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이 4번 뷰 어메이징, 9번 스타티세, 10번 어게인 헬렌 배당으로 봅니다.
자, 4번과 9번, 10번, 특히 4번, 10번은 분명히 안 팔리는 흐름이긴 하지만 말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1400 긴거리 경주에 직선 치는 탄력으로 배당 노림수가 있다라고 보면서 4번, 9번, 10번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3번 진마크, 5번 해운대블루, 9번 스타티세, 3번, 5번, 9번은 불안함도 있습니다. 9번은 좋은 점도 있고 불안한 점도 있네요. 자, 3번과 5번, 특히 5번 같은 경우는 스타트 발주 능력은 나와 있겠지만 정말 뒷심 불안이 있기 때문에 1400거리가 버겁다. 3번 역시 김동현 기수 쥐어짜도 딱 거기까지 뛸 기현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3번, 5번, 9번은 불안하게 보고 있다라고 멘트를 하겠습니다. 혼조도가 있는 경주 국내산 육군 1400거리 직선 쳐서 이긴다라고 볼 각오에 8번만 메이저 코스 8번에 붙여서 부산 4경주 배상 적게 돈 환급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제6경주입니다. 쌍추, 막권 한번 두 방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3번 대왕조에 붙여서 1번 이룰성, 5번 사령관. 요 모니터 상에는 노릴말, 불안한 말 보고 있는데 일단은 3 놓고 1, 5 두 방을 먼저 추천드리겠습니다. 1000m 거리에 3번 대왕조를 축으로 1번 이룰성, 5번 사령관에 3 놓고 3번에 붙여서 1번, 5번 두 방 바꿔냅니다. 그런 다음에 당일 현장 속보를 통해서 제대로 막권 추천드리고 삼복승식 막권까지 먹겠습니다. 제주 6경주는 3번에 붙여서 1번, 5번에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먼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5경주입니다. 혼조도가 있습니다. 국내산 5분에 1600 긴거리 경주인데 두 번 연속 직선 경쟁력 발휘를 했는데 이번에는 페로비치 올라탔기 때문에 조금은 서둘러 붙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10번마 굿스타 10번입니다. 핸디가 54.5km로 약간 내려가는 것도 경주 장점 흐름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페로비치 초반부터 밀어서 직선 이겨내는 흐름으로 볼 10번 굿스타 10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보는 말이 2번 바람공주, 5번 그랜드축제, 11번 연승브라보의 세 마리 말입니다. 5번 같은 경우는 승군전에 도전하는데 일찍 붙을 수 있고 2번과 11번 요 두 마리 말은 스타트는 늦지만 1600 긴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4코너 이후 직선에서 치는 탄력, 그 노림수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2번, 5번, 11번 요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 자, 반대로 3번 고수의 파워, 4번 수소 파워, 9번 원더풀 버디의 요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1600거리이기 때문에 3번과 4번 두 마리 말은 뭐 일찍부터 직선 해볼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뒷심 불안이 있기 때문에 3번, 4번, 그리고 재건마 9번 같은 경우는 재검 이전 3세마 때는 좋았지만 요거는 검증 한 번 이상의 검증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핸디 54.5km를 달았지만 극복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볼까 후에 10번 굿스타 10번에 붙여서 부산 5경주 배당 좋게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제주 7경주입니다. 자, 배팅의 축 쌍머리를 9번 함지박 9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자, 1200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인데 3번, 5번, 7번 이 세 마리가 피할 수 없는 선행격을 벌이는데 9번 게이트 결코 불리하지 않고 1200 장거리 경주에 직선에서 밀어붙여 이겨버릴 수 있다. 흐름도 절대 불리하지 않은 9번 함지박, 9번 함지박을 쌍식 머리까지 세웠고요. 자, 재밌게 보고 있는 말이 5번 백호의 7번 돈맛이나 10번 비약, 이 세 마리 말입니다. 재검마 5번도 내용이 좋고요. 함께 뛰었던 7번과 10번 두 마리만은 제주 쪼랑말 2등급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 편성이기 때문에 뭐 해내는 그런 흐름으로도 읽혀지고 있습니다. 5번, 7번, 10번 세 마리 말을 재밌게 보고 있고, 자, 반대로 재검마 1번 태양검, 그리고 좋은 점도 있지만 뒷심 불안도 있는 7번 돈맛이나 8번 광해청명, 1번, 7번, 8번은 정말 불안함도 있다라고 읽혀지는 그런 흐름 전개로 읽혀지더라고요. 1200 장거리 경주를 보면서 이번 경주는 막권 공략이 들어갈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봅니다. 직선 이긴다, 이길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들어갈 9번 함지박, 9번에 붙여서 제주 마지막 7경주 배당 좋게 한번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오늘 저 경대승의 부산 승부경주는 바로 이경주 부산 6경주입니다. 오후 5시에 펼쳐지는 부산 6경주 꼭 함께 해주십시오. 잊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십시오. 오후 5시에 펼쳐지는 부산 6경주가 저 경대승의 쌍식 배당 승부입니다. 꼭 함께 해주십시오. 꼭입니다. 배당으로 갑니다. 배당 좋게 한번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오후 5시에 펼쳐지는 경대승의 쌍식 승경주 부산 6경주 경대승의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제7경주입니다. 호랍 3군의 경주인데 국산마들이 더 많습니다. 자, 배팅초월 8번만 무적불패 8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핸디캡 경주인데 핸디도 52km이고 그리고 거리도 1200 거리이기 때문에 3번, 9번이 쏠 때 같이 치고 나가서 막판에 이겨버리는 노림수까지 주목합니다. 8번마 무적불패, 8번 무적불패를 쌍식 머리까지 세놓고요. 자, 재밌게 보고 있는 말이 국산마 2번 스피드매치, 3번 천년의 강, 5번 금아카이로스의 요 세 마리 말입니다. 자, 2번과 5번은 뭐 19조 마방에서 동반시켰고, 안 팔리는 3번 같은 경우는 1200으로 거리가 내려서 단독 댕 나가는 조건이기 때문에 해볼 수 있다라고 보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불안하게 보고 있는 말이 1번 장산바비, 7번 로열골드, 9번 느단, 요 세 마리 말입니다. 팔리는 9번 같은 경우는 페로비치 이빠이 몰 수밖에 없는데 외곽에서 크게 잡아들리는 전개 불리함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팔리는 1번도 추입으로 올라오는 탄력은 1200거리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1200거리라 유리하다, 핸디도 맞다라고 보고 될 가구에 8번만 무적 불패, 8번에 붙여서 배당 좋게 부산 7경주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제8경주입니다. 혼합 1군 치고는 뭐 경주 편성이 세지 않습니다. 5번마 바베어리언, 그래서 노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1군에서도 직선 경쟁력 발휘가 되는 경기단 조건인데 뭐 넘어가서 이겨버리는 노림수 1600거리가 충분히 된다. 55km 핸디로 뭐 극복할 수 있다라고 보면서 5번마 바베어리언, 국산 포인마 5번 바베어리언을 쌍식 머리로 세웠고요. 자, 재밌게 보는 말이 2번 마하타이탄, 3번 굿캐스팅, 9번 킹오브더 매치의 요 세 마리 말인데, 9번 같은 경우는 19조 연관된 마방 2군 말입니다. 1군 말이 아니고 2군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 보여준 게 워낙에 좋기 때문에 2군 말이라 하더라도 쉽게 버려지지 않고요. 2번 같은 경우는 1600거리가 분명히 버겁긴 하겠지만 단독 탱 선행을 치고 나가 직선 이겨내는 노림을 주목하고요. 뭉쳤을 때는 3번 굿캐스팅도 절대로 안 될 게 없다라고 봅니다. 그런 다음에 조금 불리하게 보는 말이 1번 블루파워, 4번 헌치, 9번 킹오브 더 매치 요 세 마리 말인데, 9번 같은 경우는 2군 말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함도 있는 그런 경기장 조건이고요. 1번과 4번 두 마리 말은 올라오는 탄력 발휘는 조금 검증이 필요한 흐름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핸디 55km라 하더라도 극복해서 10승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고를 하고, 5번마 바베어리언 5번에 붙여서 부산 마지막 경주 제대로 돈 먹고 오늘 경마 마무리 시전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2년 4월 15일 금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을 모두 마치겠고요. 정말 금요일날 내처 시작을 잘 해드리면서 돈 잘 받아내드리는 그런 경마 만들어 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문자 신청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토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